안녕하십니까. 중고차 프로가 되고 싶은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QM6 LPG <clears throat> 차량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도넛형 bombe 탱크를 사용하고 있어서 트렁크 적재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 지금 현재 가장 흐름이 잘 되고 있는 SUV 중 가운데 LPG 차량은 QM6가 지금 독보적으로 유리합니다. 가격도 좋고 성능도 좋고 그렇습니다. <laughs> 갑자기 저 밖을 보고 있는데 저 바깥에 차돌이 김영수가 걸어놓은 현수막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보이십시오. 보이죠? 제가 걸어놓은 현수막이에요. 자동차 정비기사 검사기사 차돌이 김영수 올바른 판매로 올바른 시세로 판매해 보겠습니다. 추우니까 문 좀 닫고요. 오늘 보여드릴 더뉴QM6 LPG 차량입니다. 등급은 LE입니다. LE. 이거보다 한 단계 높은 게 RE인데 특징은 RE는 통풍 시트가 있어요. 근데 이 차는 통풍 시트가 없고 등급은 RE 등급처럼 모두 풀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카본 그레이 색상으로서 싫증나지가 않는 색상입니다. 신차 보증이 잔존하고 있습니다. 2020년 5월 최초 등록 그레이 색상 LE인데 아까 말씀드린 통풍 시트 빼고 모든 옵션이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 보증 잔존하고요. 완전 무사고, 후측방 경보, full auto 에어컨, S링크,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 전동 시트, 열선 스티어링이 있습니다. 등급이 LE 등급이었는데 등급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합성유 교환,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아내에게나 남편분에게 선물로 엄청 적합한 제품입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실내 분위기 아주 좋습니다. 전동 시트 LPG 차량인데요. 연비 한 10km 나옵니다.
오, 단발 킥 시동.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른 차는 LPI면은 보면 key on을 한 후에 LPI 불이 켜져 있는데, 이거는 바로 LPI 중에서도 초특급 다이렉트 인젝션이라서 대기 시간이 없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하이패스 카드가 삽입되어 있지 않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를 이용하시려면 카드를 삽입해 주십시오.
그래서 아주 신속하게 시동을 걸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하이패스. 와, 후방 카메라 보이십시오. 아주 좋고요. 전동 트렁크 있고 핸들 열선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 에어컨도 지금 시원하게 잘 나오고, 현 주행거리 47,995km 세일합니다. 오셔서 한번 승차해 보시고 이 차의 승차감을 느껴보시고 결정하시는데 큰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에서 한번 앞좌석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뒷좌석 보시면서 차량 설명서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완전 무사고 판매 가격 1890만원. 트렁크 적재 공간이 아주 넓습니다. 밑에 도넛형 bombe 탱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만약에 가스 냄새가 나면 부취제라는 그 약품이 있는데 가스 냄새가 나게 돼 있는데 지금 전혀 가스 냄새가 나고 있지 않습니다. 혹시 이 외에 다른 문제가 있더라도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 제품이므로 고객님께서 유리하게 중고차 구입하실 수 있을 듯 싶습니다. 타이어 휠 아주 정상적으로 깔끔합니다. 타이어 트레드 90% 이상 남아있어요. 브레이크 패드 또한 아주 많이 남아있습니다. 구입 문의 주시면 전국 탁송으로도 가능하니까요. 충분하게 주위 자동차랑 가격 비교해 보시고, 제가 파는 물건이 무조건 좋을 수는 없습니다. 제가 파는 물건이 무조건 쌀 수는 없습니다. 주위 매물과 가격 비교 한번 해보시고, 아, 이 차가 합당하다 싶으시면 연락 주시면 최대한 <laughs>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